안녕하세요. 수위처사 기사 223입니다. 오늘은 산타페터프라임 DJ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탑송 가능합니다. 산타페터프라임에 대한 장점은요. 당시 현대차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엔진으로서 엔진 하나로서 내구성과 연비 효율성이 입증이 되었습니다. 최대 출력이 186 마력이고요. 최대 토크가 41kg으로 충분한 주행 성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동급 대비, DJ SUV 대비 연비가 우수한 편에 있고요. 디자서 폴딩 시 적재 공간이 커집니다. 넓은 2열 공간과 적재 공간, 패밀리카지도 충분히 활용도가 좋고요. 그다음 프리미엄 트립의 상품성도 있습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여기가 타이어 상태입니다. 엔진, 후, 운전석, 조우석, 내비, 스타트 버튼, 루미나 하이패스 자, 키로수는 15만 2천 키로고요. 한 달에 2천 키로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조우석, 전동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캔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스타트 버튼, 크루즈 기능, 루미나 하이패스, 블랙바스2채 트렁크 방향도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산타페더 프라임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 다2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초창장 수여 받았고요. 자100%신면 판매와 성기롭고 고지공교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토이치워터월드 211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도 현대 산타페 더 프라임 디젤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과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 손해보험 1 5 2,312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산타페 더 프라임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유튜브에 수위차 싸게 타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 w w s u i t e s a s a g e t a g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스위차 은식 모델 기로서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산타페터 프라임 영호이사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의차 싸게사 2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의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의차 싸게사 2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롤렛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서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산타페 더 프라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